이렇게 껍데기에다가 볶음밥 해먹자.
이렇게 앉아있을 때.
행복지원.
이 시간에 저희 동생과 동생의 아드님이 도착했습니다.
모자이크 해주세요.
어, 알겠어요. 그래서 야식을 좀 먹고 있습니다. 두 분이 못 먹고 와서 야식을 먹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조식을 먹을 예정입니다.
아침에 저희는 조식을 먹었고 친한 동생 애기랑 <laughs> 저희 채피디랑 아침바다 잠깐 보러 왔습니다.
하나, 둘, 셋. 산 꼭대기에서 이렇게 좀 내려다보고 네. 막 가슴이 좀 빵 뚫고서 내려와서.
최 피디가 아이 데리고 지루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케이블카 어디에서 끊어?
설악산 케이블카를 타러 왔나 봐요.
지연이.
삼백 미터 걸어가면 케이블카 있대.
음, 편하게 올라가서 보는 산정상은 크게 의미 없지 않아요?
아, 이렇게?
얘들 몸으론 의미 있어 보여요.
채피디 빨리 가겠다고 지금 발걸음이 엄청 빨라졌어요. 지금.
아, 이렇게 타고 이렇게 저기까지 올라가나 봐요.
어.
언제 와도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치. 공기가 맑으니까. 아, 출출하지, 지안이.
네.
그치요? 이게 유명한가 봐.
길쭉이호떡.
어, 유명한가 보다. 요거를 일단 한, 어, 아이스크림도 먹자.
아이스크림.
아, 여기 이렇게 파네?
한 입밖에 안 되는데. 한 입 찬스 하면 안 돼?
<laughs> 한입 찬스! 지안이, 어떠한 맛입니까? 유화정이 맛있다고?
네. 이것보다는 이게 더 맛있어요.
응.
이거 말주가 더 맛있, 맛있던데.
이모는 욕심이 많거든? 그래서 두 개를 먹을 거야, 이렇게.
저 버리고 저기서 지들끼리 자기들끼리 호떡이랑 음료수를 먹고 있습니다.
간대요?
바람?
있지 않아요?
어디 갔지? 아까 저기 있었는데? 바람과 함께 사라졌네? 케이블카가 한 칸당 사람들이 되게 많이 타나 봐요.
아.
응.
와, 닮았다.
말이 말이 많노.
닮았다.
응?
자두 엄마랑 닮았단다.
엄마. 이거 빨리 먹어.
나보고 틀딱이래, 이 잼민이가.
아니, 자두 알아요?
자두?
네, 이거 모르요.
몰라.
반응 나와야지. 틀딱이라 그래야지.
겁나 틀딱.
겁나, 겁나 붙었어.
틀딱이 뭐야?
틀리 딱딱.
틀리 딱딱이야?
아니, 이모가 저 저주 간대요. 잘 때.
케이블 타고 이제 우리 안녕이야. 얘는 편도로 끊어줘요.
네?
우리 걸어 올라가려고.
어.
남자잖아.
갑자기 일어나요?
어, 멋있어.
이게 좋지.
세상에 이게 전부 대기줄인가 봐요.
지연이 혼자 떨어놓을까봐 붙어있는 것 같은데 삼촌한테?
믿을 건 삼촌밖에 없어. 마녀들아.
앞으로 쭉 들어오시고요. 왼쪽에 노란 손 뒤로 서주시면 됩니다.
밑에 내려보는 게 위에는
등산과 다르게 기다리는 인내심이 필요하군요.
어.
드디어 출발합니다.
출발한다. 안녕.
케이블카 속도가 꽤 빠른데요? 핸드폰 기술이 많이 좋아졌어요.
울산바위의 전설. 금강산에서 바위 경연대회가 있었는데 온산의 바위들이 금강산으로 모이고 여섯 개의 본구리가 있는 울산바위는 무게 때문에 금강산까지도 못 가고 설악산에서 머물며 고향인 울산으로 돌아가지도 못하였다 하여 울산바위라 지어진 설화가 있답니다.
울산바위.
강원도의 산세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울산바위는 주변의 산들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정상에서 얼마 멀지 않은 곳에서 하차합니다. 이쪽 저쪽 어딜 보아도 아름답습니다. 설악산은 한반도의 등줄기 백두대간에 우뚝 솟아서 칠백여 개의 본구리와 수많은 골짜기를 품으며 수려하고 장엄한 산세를 보이고 있음을 더 이상 부언할 필요가 없습니다. 설악산은 남한에서는 한라산과 지리산 다음으로 세 번째로 높은 산입니다. 설악이란 이름의 유래는 한가위부터 눈이 내리기 시작하여 여름이 되어야 비로소 녹는다는 설과 바위의 색이 눈처럼 하얗다고 지어졌다고도 합니다.
어린 지환이는 이렇게 산 올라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
그 설악산입니다. 저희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최 피디 혼자 정상에 올라가는 걸로 당첨되었습니다.
이야, 조금 이렇게 등산을 해서 왔는데요. 어, 절경입니다, 절경. 아, 이야,
이거 뭐 국악 한 곡이라도 뽑아야 할 산세인데요.
아, 진짜 기가 막히네. 이야,
최 피디 평상시에 운동 좀 해야겠어요.
야, 끝내줍니다.
너도 곧 끝날 것 같다.
아, 음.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물 케이블카 이용객이 많은 관계로 잠시 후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대합실로 몰리게 되면 건물 밖에서까지 장시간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하는 불편함이 예상됩니다. 조정을 마치거나 일정이
최 피디는 토하기 직전인데 얘는 먹네.
어디 갔지? 아무도 없어요.
오뎅 먹으려고 너 혼자 사라진 거야.
저 혼자 정상에서 이거 지금 먹고 있어요.
임 감독 괘씸하네요 정말.
빰빰. 음, 이제 내려갑니다.
얼마 안 걸린 것 같아. 꼭대기까지. 짧은 거리긴 하네. 근데 덥죠?
어디서 오뎅 냄새가 나는데?
올라가니까.
뭐 그렇게 덥진 않아.
바다의 푸르름을 마음껏
설악산, 너의 어깨에 올라가 볼 수 있어서 좋았어.
여름엔 실로, 가을엔 단풍. 관광 일정이 끝날 때까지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바라며 저희 케이블카
눈이 많이 안 내리니까 냇물도 말라있네요.
<laughs> 뭐 먹으러 가야지? 응?
고기 먹자.
고기 먹자고? 네. 밥 먹으러 갑시다. 고고.
오늘 설악산 케이블카 즐거웠습니다.
지연이한테 칠십 년대 사진 찍었죠.
그러니까 나, 나무에 기대봐.
어. 어. <laughs> 칠십 년대 사진을 갖다가 아니 어, 감성적인
뭔가 저기서 찍는 것보다 낫지.
귀엽지.
감성이 애한테.
곰 앞에서? 어, 밑에 밑에 곰 있어.
아, 그 뭐야, 실제.
실제 곰? 실제 곰은 너 잡아먹는데?
<laughs> 곰 보러 갈 거야?
아, 십 년 뒤에, 십 년 뒤에.
십 년 뒤에?
아, 오백, 아니, 백 년 뒤요.
백 년은 괜찮겠나? <laughs> 이모랑 삼촌 살아있겠나?
역시 틀딱들.
설악산 국립공원 안내도입니다. 확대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정지화면으로.
아, 손가락 걸어 여기다. 십삼 년.
네, 십오 년이에요?
십오 년 뒤에 이모 삼촌들 다 데리고 우리 지안이가 여행 가기. 오케이?
네, 십오 년.
오케이, 십오 년.
어떻게 틀딱이라고 할 수가 있어? 어?
다 됐어요?
너 삼촌이 고기 구워주니까 이제 삼촌한테 잘한다?
<laughs>
아까는 틀딱이라고 하고.
음.
이쁘게 뭐, 이쁘게 뭐 묻으니까
이거 그렇게 얘기한 거야? 이쁘게 보이려고 노력해야지.
고기 맛있어? 근데 소원 성취했나?
네?
소원 성취했어?
응.
계란 좋아해?
네. 와, 너무 예쁘다.
여기는 자, 설악산로 카페라고 되게 예쁘게 생겨서 한번 와봤어요. <laughs> 왜 그렇게 걷는 거야 도대체?
가끔 너무 하자스러운 인감독. 노인 공경하는 최 피디.
어, 여기 너무 예쁘다, 카페. 어? 너무 예쁘다. 음, 여기 등대도 예쁘고. 빵은 못 살 것 같아. 다 떨어져서. 소금빵 있네?
어, 시그니처를 이거 저기
응. 응. 소나무가 우거져 있어가지고 그 안에 이게 한옥 느낌으로 카페를 지은 곳이거든요. 근데 정말 정성들여서 지으신 것 같아요. 여기 사장님께서. 카페 이름은 설악산로예요. 다음에 이쪽으로 놀러 오시는 분들 꼭 한번 들려보세요. 분위기도 너무 좋고요. 너무 이쁘죠? 저기 소품 파는 데예요? 국어 같은 것도 이렇게.
곶감도 들어가 있고 맛있겠어요. 내부 인테리어도 굉장히 정갈한데요.
설악산. 아. 어때?
맛있어. 먹어봐.
코코넛 맛이 나는데?
곶감 요거트는 다음에 오게 되면 꼭 먹을 거예요.
어, 집에서 먹고 싶다.
어, 괜찮은데 언니?
상주 곶감 사다가
응.
조만간에 이것도 만들겠는데?
아, 이런 카페는 좀 오래오래 보존했으면 좋겠다.
어, 맛있어요.
뭐 다른 말들 좀 없어?
늘 이래.
맛있어요.
반딱 명료하다 진짜. 맛있어요.
아, 저 숙소에 머물러 있는 한 분을 위해서 지금 곶감 그릭 요거트 너무 맛있어서 지금 포장해 갑니다. 커피하고. 이렇게 한옥 느낌이 자연이랑 좀 잘 어우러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뭔가 이질감이 없잖아.
응. 사계절 계속 여기는 올 때마다 예쁠 것 같아, 느낌이.
어, 너무...
아, 이렇게 말리는 거구나.
그쪽에서 찍어요.
어. 아니, 저기 앉아 계시는 게 너무 예쁜 거야.
어.
그래서 내가 나도 모르게 화면에 담았네.
아, 갈매기가 어마어마합니다. 갈매기. 야.
숙소 부근을 답사하러 왔군요.
집이 엄청 많습니다.
호텔 옆에 횟집이 굉장히 많군요. 이따가 나와서 회 한 접시 하겠는걸요?
여기는 속초입니다.
호텔 수영장에 가나 봅니다.
여긴 실내잖아. 실내 말고 실외로 가자.
야해.
오, 추워. 춥다.
와, 존나 시원하다.
이쁘다. 후, 지안아, 자리 잡고 눕자. 자리 잡고 짐 놓고 들어가자. 빨리 물 들어가야 되겠다.
아, 어?
어? 들어가세요. 따뜻해. 조심해. <laughs> 조심해. 어. 물 뿌리지 마.
날씨가 되게 추운데 지금 온수풀이라서 그나마 저희 좀 버티고 놀 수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시설도 깔끔하고 재밌습니다. <laughs> 다시 혼자 연습해봐. 또 가르치면서 지금 <laughs> 계속 화를 내고 있어요, 지금. 아, 진짜 웃겨. 우와.
엄마가 잡지만 않으면 오히려 잘하는데요.
어, 어, 좋다, 좋지. 좋지. 오, 야, 우리 여기
어, 근데 언니 낮에 올 걸.
낮에?
여기 view 되게 이쁘더라고.
야, 지금에서 예쁘게 뜬다. 갑시다. 갑시다.
어, 추워.
지안아, 가자. 가자, 가자. 가서 저녁 먹자, 이제. 가자.
Maybe next time you hold on to what you have. No, you don't get to show up. Teary-eyed saying I'm all you want. Maybe nice try. Maybe next time you won't sleep on a good love.
뭐야, 왜 이런 거야? 있잖아. 가스가
Keep on talking, but I'm already gone. You had your shot, but you went about it all wrong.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노래 같은 거?
Tried to pull you in close, eyes were locked on your phone.
아하. 그래. 유몬이 약간 감성 깊은 노래들 좋아해.
아, 노래는.
응.
Oh, you're showing up at my door,
시장인데? 아, 저기 횟집이 하나 있네.
응.
holding your heart there inside your hands. Baby, I could have been.
어디야? 순대를 횟집 들어가서 저희는 저녁 식사를 할 겁니다. 오, 안녕하세요. 우와. <laughs> 조심해. 오, 깜짝이야. 쟤 뭐야?
그냥 사람이 가니까.
오, 우와, 들어. 어, 흥분했어, 흥분했어.
show up.
일로 들어가서 앉자. 어, 그래, 여기 넓은 데 앉자.
이렇게 앉는다, 이렇게.
시안이 이리 와.
Maybe nice try, maybe next time you won't sleep on a good love.
응.
뚜껑도 안 열고.
아, 다들 나한테 그러던 거야. 속초 갔으면 생선구이를 먹으라고.
팔팔.
어, 팔팔. 어.
거기 팔팔 거기 꼭 가래.
어.
항상 잘 바라는 분.
아, 찍어주세요, 빨리. 어, 하나씩 찍어주세요. 여기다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싸 먹으래.
응, 싸 먹어.
장어예요?
응, 장어. Special A 코스를 시켰습니다.
더러워.
이런 거 많이 먹으면 본 코스에서 잘 못 먹어.
본 코스? 이름도 몰라.
방어와 히라시,
히라시 왜?
그리고 광어 회가 들어가 있습니다.
색깔 이쁘다. 맛있게 먹어.
게 나와서 잼민이를 포함해 모두 포토타임.
난리 났네? <laughs> 난리 났어?
어차피 제가 발라야 돼. <laughs> 쟤 저거 막 주는 거 봐봐. <laughs> 카톡? 누가 이 시간에 너 여자친구 있어?
아니요.
근데 이 시간에 누구야?
카톡 보내라고?
아니 다른 것도 해야 돼. 다 동전이잖아 여기. 저 총 쏘는 게임 있어.
아이고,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딱 봐도 공부 안 하게 생겼죠?
심각합니다.
뒤태가 악동입니다.
이쪽도 왕년에 침 좀 뱉었나 봐요.
저희 이박 삼일 여행 끝났네요, 최 피디.
그러네요.
네, 이제 집에 갑시다.
저희는 이제 오늘 호텔 체크아웃하고 여기 속초에서 유명하다는 팔팔 생선구이 집에 왔습니다. 어, 종류가 많네. 종류가 많아.
이야, 정말 맛있겠는데요? 종류도 다양하고 싱싱했습니다. 속초에 오시면 들러서 한 끼니 정도 드셔보세요.
미역국이 되게 맛있어. 어, 된장 들어간 미역국인가 봐. 어우.
Swing low, sweet chariot, coming for to carry me home. Swing low, sweet chariot, coming for to carry me home.
Swing low, sweet chariot, coming for to carry me home. Swing low, sweet chariot, coming for to carry me home. I looked over Jordan and what did I see? Coming for to carry me home. A band of angels coming after me, coming for to carry me home. Swing low, swing low, sweet chariot, coming for to carry me home. Swing low, sweet chariot, coming for to carry me home. If you get there before I do, coming for to carry me home. Tell my friends I'm coming too, coming for to carry me home. Swing low, swing low, sweet chariot, coming for to carry me home. Swing low, swing low, sweet chariot, coming for to carry me home. Sometimes I'm up and sometimes I'm down, coming for to carry me home. But still my soul is heavenly bound, coming for to carry me home. Swing low, swing low, sweet chariot, coming for to carry me home. Swing low, swing low, sweet chariot, coming for to carry me home.